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루두루 완성도가 높은 그런 차가 좋다 그러면은 무조건 2.5 하이브리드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300마력 이상의 고출력 스포츠 세단을 원하면서 훨씬 높은 연비를 보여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2.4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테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차는 도요타 크라운입니다. 아마 이 크라운이라는 차종이 좀 젊으신 분들한테는 생소하실 것 같고 나이가 조금 있는 분들한테는 친숙하실 것 같아요. 오래전에 이 도요타 3세대 크라운을 대우자동차의 전신인 신진자동차가 국내에서 라이선스 생산한 적이 있었습니다. 벌써 16세대까지 진화해서 한국 시장에 복귀했습니다. 도요타 브랜드의 플래그십 역할을 하고 있는 자동차이고요. 그랜저하고도 비슷한 존재라고 할 수 있는데 1955년에 최초 출시가 돼서 70년에 가까운 장수 모델이고요. 기존의 크라운은 일본 내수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차종이었다면 이번 크라운은 글로벌 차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엔진은 딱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2.5 가솔린 하이브리드와 그리고 새롭게 개발이 된 직렬 4기통 2.4 터보 하이브리드가 새롭게 출시됐습니다. 국내에도 두 가지가 같이 나오게 되고요. 2.5 하이브리드는 5,600만 원대, 2.4 터보 하이브리드는 6,400만 원대입니다. 딱 캠리와 렉서스 ES 사이에 자리하는 모델이다 보니까 가격도 그 사이에 걸쳐 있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2.4 터보 하이브리드고요. 오늘 제가 이 두 가지 차를 아주 긴 시간 타보고 났기 때문에 이 두 대의 특징을 비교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2.5 가솔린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powertrain 같은 경우는 기존 도요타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두루 쓰고 있는 2.5 하이브리드와 동일한 구동계를 쓰고 있습니다. 가솔린 자연흡기 2.5리터 애킨슨 사이클 엔진에 총 3개의 전기 모터를 조합을 했고요. 이 2.5 가솔린 하이브리드는 그동안 도요타가 오랜 시간 사용해온 시스템이다 보니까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은 7초대 초중반대 끊고요. 전반적으로 차에 나가는 느낌이나 돌아나가는 느낌, 그런 느낌은 아주 완성도가 높습니다. 차가 좀 답답하거나 이런 느낌은 사실 전혀 없거든요. 그 정도의 출력만 하더라도 차에 걸맞은 출력을 지녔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2.4 터보 하이브리드는 바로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는 지금 주행 모드가 노멀, 컴포트, 에코 모드도 있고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도 있거든요. 사실 이 도요타에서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경험하는 건 쉽지 않은데, 그 말인즉슨 주행 성능에 굉장한 포커스를 맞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승차감, 차의 앞머리가 돌아나간 느낌, 2.5 하이브리드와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엔진 같은 경우는 도요타 렉서스가 완전히 새롭게 개발한 엔진이에요. 기존의 렉서스 RX 같은 모델이 사용하고 있었던 V6 3.5 가솔린 하이브리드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엔진이고요.
배기량은 100cc 낮은데 왜 출력은 훨씬 강력하느냐? 기존의 도요타 렉서스가 오랜 시간 사용해온 2.5 가솔린 애킨슨 사이클 엔진 기반의 구동계는 사실 엔진의 특성상 250마력 이상의 고출력을 내는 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애킨슨 사이클 엔진은 압축할 때 흡기 밸브를 조금 늦게 닫습니다. 그러면 피스톤이 상사점을 향해 솟아오를 때 연료와 공기 섞은 혼합기가 조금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면은 저항이 줄어들고 연비가 올라갑니다. 대신에 단점은 저회전에서 토크가 충분하게 나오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를 두 개 혹은 세 개의 전기 모터가 보완하는 그런 시너지가 도요타 기존 하이브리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기존의 이전 세대의 크라운 같은 경우도 사실 후륜 구동에다가 6기통 대배기량 엔진을 얹음으로써 호쾌한 주행 성능을 굉장히 강조했었던 그런 모델이죠. 하지만 이런 크라운의 브랜드 이미지와 2.5 하이브리드는 뭔가 조금 2% 아쉬운 점이 있었던 거예요. 새롭게 2.4 가솔린 터보 엔진을 얹으면서 이 구동계 같은 경우는 기존 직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아니라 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2.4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에 6단 자동 변속기를 붙였는데요. 이 자동 변속기는 일반적으로 토크 컨버터가 있는 시스템이 아니라 작은 전기 모터와 인버터를 변속기 안에 통합시켰습니다. 뒷차축에다가 고출력 수랭식 전기 모터를 얹고, 그리고 2열 시트 하단에 bipolar 니켈 수소 배터리를 얹는 그런 두 가지 방식을 통해 차별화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시 4륜구동 시스템인데요. 크라운 2.5 하이브리드에는 뒷차축에 세 번째 전기 모터가 탑재되었는데, 빠른 가속을 끌어내거나 아니면 언덕길을 등판할 때 혹은 눈길이나 빗길에서 안정감을 조금 챙길 때, 그럴 때마다 순간적인 전기 신호에 의해서 뒷바퀴를 굴려주는 그런 on-demand 방식인데, 반면에 2.4 터보 하이브리드의 세 번째 뒷차축 전기 모터는 한층 적극적입니다. 필요할 때마다 뒷바퀴에 동력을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항시 뒷바퀴에 동력을 보내주거든요. 지금 계기판의 그래픽을 보더라도 이 엔진은 앞바퀴를 굴리고 있고 또 전기 모터는 뒷바퀴를 굴려주고 있습니다. 엔진은 앞바퀴를 굴려주면서 동시에 배터리도 충전시켜주고 있거든요. 엔진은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 굉장히 웃긴 게, 사실 이 차는 전륜 기반의 하이브리드인데도 불구하고 뒷바퀴 모터가 계속해서 돌아가니까 powertrain 전체 출력을 앞뒤 차축에 배분할 때 20대 80까지도 배분을 하거든요. 오히려 뒤쪽에 많은 힘을 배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가속할 때 약간 뒤에서 좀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전기 모터의 출력도 2.4 버전이 2.5 버전보다 훨씬 출력이 강력합니다. 그래서 이 차의 E4 시스템은 on-demand 방식이 아니라 풀타임 사륜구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상고가 높은데 이 바깥쪽으로 버텨주는 힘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2.5 모델과 비교하면 이 스티어링 기어비가 굉장히 타이트한 느낌도 들면서 제가 작은 조작만으로도 앞머리가 굉장히 빠르게 반응하거든요. 얼마 전에 저희가 타본 라브4 PHEV보다도 훨씬 강력한 가속 감각을 느낄 수 있고요. 주행 느낌은 렉서스 ES300H와 완전히 유사합니다. 다만 제가 주행하면서 가장 크게 느낄 수 있는 차이점 중에 하나가 바로 승차감인데요. 기본적인 승차감이나 방음 성능은 ES300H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런데 하나 차이가 있다면 이 차는 지상고가 조금 높은 크로스오버다 보니까 서스펜션의 스트로크가 좀 긴 편이고요. ES와 비교하면 부드러운 느낌은 비슷한데 이 차가 조금 더 낭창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느끼는 분들에 따라서 이 차가 조금 더 부드럽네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승차감 세팅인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차는 장르가 조금 웃기죠. 세단 같기도 하면서 지상고는 SUV처럼 좀 껑충하고, 보통 우리는 이걸 크로스오버라고 부르는데 주행에 있어서도 세단과 SUV의 장점을 두루 모은 특징이 있습니다. 가령 전반적인 승차감이나 주행의 안정감, 부드러운 느낌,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세단처럼 비슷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지상고가 SUV처럼 껑충하다 보니까 세단이 갈 수 없는 임도길 같은 경우 바닥에 닿을 걱정 없이 좀 수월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코너를 돌아나갈 때 이 조향 감각도 조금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 두 차의 앞바퀴 안쪽의 서스펜션을 보니까 2.5 하이브리드 버전은 앞 서스펜션 쇼크업서버가 수직으로 이렇게 서 있고요. 2.4 터보 하이브리드는 뒤쪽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누워 있더라고요. 이 말인즉슨 승차감보다는 조종 안정성을 조금 더 챙기겠다, 이런 세팅의 의도인 것 같아요. 물론 이 차도 승차감이 괜찮은 편이에요. 나름 부드러운 느낌도 가지고 있고, 허리가 전혀 피로하지 않은 그런 세팅이지만 2.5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승차감은 낮습니다. 조금 더 부들부들한 느낌이 나고 보편적인 소비자가 만족할 만한 그런 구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2.4 터보 하이브리드는 또 구조적으로 독특한 부분이 몇 가지 더 있는데요. 첫 번째는 bipolar 니켈 수소 배터리입니다. 기존의 도요타 하이브리드가 쓰고 있었던 니켈 수소 전지와 비교하면 이 니켈 수소 전지는 이 배터리 셀과 셀 사이를 커넥터로 연결을 시키거든요. 반면에 bipolar는 쌍극을 뜻하는데 셀과 셀 사이를 커넥터로 연결하지 않고 직접 맞물리거든요. 그래서 기존 니켈 수소 전지와 비교하면 배터리 부품의 개수도 적고 부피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셀당 출력은 1.5배 이상 강화해서 배터리 효율도 좋고 더 강력한 출력에 대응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계기판으로도 이 동력 분배 그래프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데, 이 뒷바퀴가 항상 동력이 보내지는데도 불구하고 배터리 잔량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배터리에서 뽑아낸 힘은 뒷바퀴를 굴려준 데 쓰고 있고, 엔진은 앞바퀴에 동력을 보내주는 동시에 배터리도 충전시켜주는, 이 배터리 충전은 변속기에 통합된 전기 모터가 또 발전기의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엔진이 발전기를 거쳐서 배터리를 충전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방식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가 바로 연비인데요. 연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공인연비부터 말씀을 드리면 2.5 하이브리드는 리터당 17km대 복합 연비를 지녔고, 2.4 터보 하이브리드는 저희가 주행하면서 지금 계기판에서도 정확히 11.0km per 리터가 나오고 있는데, 시속 한 80에서 100 정도 항속 주행할 때는 리터당 한 14.8 정도까지가 제가 찍을 수 있는 맥시멈 수치였고요. 보통 한 11에서 13 정도의 수치가 계속해서 나왔거든요. 이 연비가 좋다는 도요타 하이브리드 모델을 탔을 때 기대할 만한 그런 수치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풀타임 4륜구동 시스템이다 보니까 리어 전기 모터가 계속해서 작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배터리 소모량이 많을 수밖에 없고, 이 줄어드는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 엔진은 계속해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고, 엔진의 가동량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연비가 제가 기대하는 만큼 혹은 2.5 하이브리드만큼 아주 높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루두루 완성도가 높은 그런 차가 좋다 그러면은 무조건 2.5 하이브리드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300마력 이상의 고출력 스포츠 세단을 원하면서 그래도 6기통 3리터급 가솔린 엔진보다는 훨씬 높은 연비를 보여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2.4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제가 2.5보다는 연비가 좀 낮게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 차와 비슷한 한 350마력대 출력을 내고 있는 6기통 3리터급 엔진이 적용된 유럽 브랜드의 고성차와 비교하면 연비는 사실 그 차들보다는 훨씬 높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겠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이 타이어 그립이 아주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사이즈 때문인데 이 차는 굉장히 독특한 사이즈를 지니고 있습니다. 2.5와 2.4가 사이즈가 동일하거든요. 휠 사이즈가 21인치로 굉장히 거대한데 반면에 타이어 사이즈는 타이어 너비가 앞뒤 모두 225mm거든요. 휠 인치수에 비해서 타이어 너비가 좀 좁은 편입니다. 2.5 하이브리드에서는 궁합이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21인치 치고 부드러운 승차감이 나오면서 또 이 출력에 딱 적당한 그런 그립을 보장해 주는데, 반면에 훨씬 출력이 강력한 2.4 버전에서는 코너링 스피드를 높였을 때 그립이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차는 출력이 훨씬 강력하다 보니까 타이어 너비를 최소 235에서 245 정도 올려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는 풀타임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확실히 노면을 좀 붙들어 주는 능력이 조금 더 안정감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뒤쪽까지 바닥을 좀 묶어주면서 달린 느낌, 그런 느낌이 괜찮기 때문에 이런 느낌을 좀 더 극대화해 주기 위해서 타이어 너비를 조금 더 넓혀줬으면 좋겠습니다.